Hello guys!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 패턴 따라하기 열 번째 시간 Parent ten, I'm here to 동사원형 부분이에요. I'm here to 동사원형은 나는 뭐뭐 하러 왔어 라는 뜻으로 자신이 방문한 이유, 목적 이런 걸 말할 때 사용하는 패턴이고요. 바로 밑에 Let's practice에서 발음 기호 보면서 발음 따라 읽어보면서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I'm here to see you 라는 문장이거든요. 발음 기호 하나하나 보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합쳐서 I'm, I'm, I, E, M 발음이라서 I'm, I'm 이거 I am 줄여서 I'm 이라고 축약해서 있는 발음 I'm. 그 다음에 here, here, here 한 번에 같이 here, here. 그 다음에 to, to, to. 그 다음에 see 길게 읽죠? See 이렇게 길게 읽으라는 표시. 그래서 see. 그 다음에 얘는 많이 했죠? You 합쳐서 you, you, you 해서 you 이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연결해서 I'm here to see you. I'm here to see you. I'm here. 나 여기 왔어. To see you. 너를 보기 위해서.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여기 있다라는 말은 내가 여기 왔다라는 말이고요. To see you, 너를 보기 위해서 라는 말이기 때문에 나 너 보러 여기 왔어. 나 너 보러 왔어 라는 말은 영어로 I'm here to see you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다음 두 번째 거는 I'm here to see him 해가지고 나는 그를 보러 왔다라는 말을 영어로 말할 때 얘도 연결해서 한 번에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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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줄여서 I'm 이라고 읽고요. 그 다음에 here, here, here 한 번에 읽어줍니다. Here 이렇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here, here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to, to, to. 그 다음에 see, see 길게 읽어주죠. 그 다음에 him, him, him. I'm here to see him. I'm here to see him. 그래서 I'm here. 나 여기 왔다. To see him. 그를 보려고. 그래서 나 그를 보러 여기 왔어는 영어로 I'm here to see him. 이렇게 됩니다. 다음 삼 번. I'm here to meet my parents. I'm here to meet my parents 부분이죠. 얘도 연결해서 한 번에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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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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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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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et 길게 읽죠. Meet 이 두 개 있어서 길게 meet. 그 다음에 얘도 한 번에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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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E, my. 그 다음에 얘는 air 발음이죠. Air, air. 그래서 pair. 그 다음에 run, run 이렇게 되고요. Run. 그 다음에 t랑 s 붙어 있으면 t 발음이에요. T. 그래서 parents, parents.
루 발음이 들어가야 됩니다. Parents 이렇게. 다시 I'm here to meet my parents. 그래서 I'm here, 나 여기 왔어요. 나 왔어요. To meet my parents. 만나려고 나의 부모님들을, 부모님 뵈러 왔어요. 는 영어로 I'm here to meet my parents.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다음 사 번 문장 I'm here to help you. I'm here to help you. 여기 보면 I'm 연결해서 한 번에 I'm, I'm, I am 축약형 I'm, I'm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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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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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help, help 하고 읽을 때 L 발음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천장으로 혀를 올려 밀면서 을, 을 이렇게 되고 P는 마지막에 입 붙였다가 떼시면 됩니다. P, P, P. 그래서 help, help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you 연결해서 you 하고 길게 읽죠. You. 그래서 I'm here. 나 여기 왔다. I'm here. 나 왔어. To help you, help you. Help랑 you랑 연결해서 읽다 보니까 pew, pew, pew가 되거든요. 그래서 help you, help you 이렇게 됩니다. Pew 이거 돼서 빨리 읽다 보면 pew 이렇게 되는 거죠. I'm here to help you. 나 여기 왔어. 너를 도우려고. 그래서 나 너 도우러 왔어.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다음 오 번. I'm here to study English. I'm here to study English. 그래서 요 연결해서 I'm, I'm, I, E, M, I'm. 그 다음에 here, h, E, R, R 해가지고 here, here, I'm here. 그 다음에 to, to, to. 그 다음에 study, study. 그리고 삼각기호 발음, 입모양 삼각형 발음 어이기 때문에 어 빨리 읽으면 되는데 거기에 떠의 강세 표시가 있기 때문에 study, study 이렇게 되고요. S는 쓰고 T는 트 소리인데 센 소리 두 개가 만나면 뒤에는 T는 된 소리 쌍디귿 발음이라서 study가 아니고 st, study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English, English, ing 소리고 glish, glish 여기는 she 소리거든요. 그래서 ing에 강세 주시고 English, English 이렇게 됩니다. I'm here to study English. 그래서 I'm here, 나 왔어요. To study English, 영어 공부하려고 왔어요. 라고 할 때는 I'm here to study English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육 번 I'm here to study math. I'm here to study math 해가지고 이것도 연결해서 I'm, I'm, here, here, to, to, study. 아까 오 번에 했던 거랑 똑같죠? S는 쌍, S는 시옷, T는 T 발음인데 얘 센 소리 두 개 만나면서 여기는 쌍디귿 발음이 되는 거고 얘는 삼각기호 발음이고 여기 강세 표시 있어야 되기 때문에 study, study. 삼각기호는 입모양 삼각형 발음 어 하면서 어를 빨리 읽는다고 그랬어요. study, study. 그 다음에 math.
Math. 요거는 바깥 해자 발음의 발음 기호고 얘는 번데기 발음, 아랫니 윗니 사이 혀를 내밀고 바람 나가는 소리 하셔야지 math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I'm here to study math 해서 I'm here, 나 여기 왔어. To study math, 수학 공부하려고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에 칠 번. 칠 번 I'm here to apologize to you 라고 해가지고 I'm here, 나 여기 왔다. To apologize, 사과하려고 to you, 너에게 이 말인데요. 자, 한 번씩 읽어보면 I'm, I'm, I'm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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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 r이죠. Here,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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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니까 to 라고 읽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Apollo, Apollo, 팔에 강세했고요. 얘는 어 소리고 얘는 팔, 아, A는 아 발음이거든요. R, R 이렇게 해서 L 발음 들어갔죠. 그래서 Apollo, Apollo 이렇게 되고 얘 두 개는 G 발음이에요. G. G 발음이기 때문에 합쳐서 gize, gize, 그래서 gize. 여기에 Apollo의 일 강세, Jolly에서, 아, gize에서 이 강세. 그래서 apologize, apologize 이렇게 됩니다. 얘가 사과하다라는 동사고요. 그 다음에 또 to 맞죠? 그 다음에 얘는 you 연결해서 빨리 읽으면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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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I'm here, I'm here, 나 여기 왔어. To apologize to you, to apologize to you 해서 사과하려고 너에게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다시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나는 널 보러 왔어. I'm here to see you. 나는 그를 보러 왔어. I'm here to see him. 저는 저희 부모님을 뵈러 왔습니다. I'm here to meet my parents. 나는 널 도우러 왔어. I'm here to help you. 난 영어를 공부하러 왔어. I'm here to study English. 나 수학을 공부하러 왔어. I'm here to study math. 나 너에게 사과하러 왔어. I'm here to apologize to you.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I'm here to blah blah 패턴이죠. 그래서 I'm here to 뒤에는 동사. 동사가 와가지고 뭐뭐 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 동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동사 자리라는 거. 그래서 동사 원형을 쓰셔야 돼요. 보러 온 거면 I'm here to see, I'm here to see, I'm here to 만나는 거 I'm here to meet. 도우는 거 I'm here to help. 공부하는 거 I'm here to study. 공부하는 거 I'm here to study. 사과하는 거 I'm here to apologize. 이런 식으로 뒤에 동사 원형 쓰는 패턴입니다. 그다음 let's exercise, let's exercise 부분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알맞은 구문을 골라 I'm here to 동사 원형 형태의 형식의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밑에 보기들이 나와 있죠. 읽어볼까요? 예, meet 길게 읽고 you, you 해서 연결해서 meet you, meet you. 이것도 협치해서 추 발음이 난다는 거. Meet you.
그 다음에 study, 쌍디귿 발음, 삭각기호 발음, study, hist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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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dy history. 역사를 공부하는 거죠. 그 다음에 read, read, 우 소리 들어가면서 루 소리 난댔어요. Read 하고 길게 read books, read books 하면은 책을 읽다 라는 말이 되는 거죠. 밑에 영어 문장 순서를 한번 잡아봅시다. 일 번, 나는 책을 읽으러 왔다 라는 말이에요. 이거는 나는 일 번, 왔다 이 번, 책을 읽으러 삼 번. 이 순서대로 쓰면 되죠. 그럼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그 다음에 왔다 라고 했으니까 am here 이죠. I'm here, I'm here, I'm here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책 읽으러 할 때 to 붙이고 읽다라는 동사 read 쓰고 뒤에 books 라고 쓰는 거죠. 그래서 연결해서 보면 I'm here to read books. I'm here to read books. 이렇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 나는 역사를 공부하러 왔다. 순서 잡을까요? 나는 일 번, 왔다 이 번, 역사 공부하러 삼 번이에요. 나는 왔다, I'm here 패턴이죠. 이번엔 줄여서 써볼게요. I'm here. 나 왔어. 그 다음에 공부하러 to study 그리고 역사니까 history가 되는 거죠. I'm here to study history 이렇게 하면은 나 역사 공부하러 왔어 가 됩니다. 다음 삼 번, 나는 너를 만나러 왔어. 이것도 마찬가지 순서 잡으면 나는 일 번, 왔다 이 번, 너를 만나러 삼 번이죠. 그럼 나는 여기 있으니까 I 줄여서 am here, I'm here 습니다. 그 다음 너를 만나러 라고 했으니까 만나다라는 동사 to meet 쓰고요. 그 다음에 너를이니까 목적어 you 쓰시면 됩니다. I'm here to meet you 해가지고 나 여기 왔어 너 만나러 할 때 영어로 I'm here to meet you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I'm here to read books. I'm here to study history. I'm here to meet you. 자, 우리 다시 올라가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아까는 발음을 기준으로 봤다면 지금은 문장 영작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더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나는 널 보러 왔다 순서를 한번 잡아봅시다. 나는 일 번, 왔다 이 번, 너 보러 삼 번. 이 순서대로 문장을 만들면 나는 왔어. I'm here 이라는 표현을 머릿속에서 바로 만들어내시면 됩니다. I'm here, I'm here. 나 왔어. I'm here. 그 다음에 보러 할 때 to 쓰고 동사 원형 써야 된댔죠. 그래서 to see 라고 쓰셔야 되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에 해당하는 표현을 쓸 때는 to 동사 원형을 쓰시면 뭐뭐 하기 위해서의 뜻이 돼요. 그래서 I'm here to see. 그 다음에 너를 이라고 했기 때문에 목적어 you 쓰시면 되는 거죠. I'm here to see you. 이렇게 해서 나 너 보러 여기 왔어 라는 말. 다음에 두 번째, 나는 그를 보러 왔어. 나는 일 번, 왔다 이 번, 그를 보러 삼 번이죠.
그러면 I'm here 됩니다. I'm here. 그 다음에 보다 하니까 to see가 될 거고요. 그를 이라고 했으니까 him 쓰면 되겠죠. 목적격 him. I'm here to see him. 나 왔어. 그를 보러. 여기에 왔다라는 말이에요. 다음. 저는 저의 부모님을 뵈러 왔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저는 일 번. 왔습니다. 이 번. 저의 부모님을 뵈러 삼 번이에요. 순서대로 문장 만들어 보면 I'm here. 내가 왔다 이거나 저는 왔습니다 라는 존댓말이거나 둘 다 똑같이 영어에서는 존댓말로 생각하셔서 I'm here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I'm here. 저 여기 왔어요. I'm here. 그 다음에 뵈러 만나러 라고 했으니까 to meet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저의 부모님이니까 my parents가 되겠죠. My parents. 한 번 더. I'm here to meet my parents. 나 왔어요. 만나러 나의 부모님을. 영어로 I'm here to meet my parents 됩니다. 다음. 자, 나는 널 도우러 왔다 라는 문장 순서 잡을게요. 나는 일 번. 왔다 이 번. 널 도우러 삼 번. 이 순서대로 문장을 만들어 봅시다. 나는 왔어. I'm here. 다음에 도우러 to help. 뭐 하기 위해서 to 동사원형 to help. 너를 you 이렇게 되죠. I'm here to help you. I'm here to help you. 그래서 나 너 도우러 왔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 나는 영어를 공부하러 왔어. 라는 문장이죠. 나는 일 번. 왔어 이 번. 영어 공부하러 삼 번이 되는 거죠. 나는 여기 있으니까 I. 왔다 I'm here. 공부하다 to 붙이고 study 하면 공부하러. 다음에 영어를 이었기 때문에 English 라고 쓰면 되는 거죠. I'm here to study English. I'm here to study English. 나 왔어 영어 공부하러 이렇게 됩니다. 다음 나는 수학을 공부하러 왔어 해볼까요? 나는 일 번 왔다 이 번 수학 공부하러 삼 번이죠. 그럼 나는 I 나 왔다 am here 하면은 여기 있다라는 말이 왔다라는 의미입니다. I'm here. 그 다음에 공부하러 to study. 그 다음에 math 라고 쓰면은 되겠죠. I'm here to study math 하면은 나 여기 수학 공부하러 왔어. 나 왔어 수학 공부하러 이렇게 됩니다. 다음 마지막 칠 번.
자, 나는 너에게 사과하러 왔어 라는 문장을 만들어 봅시다. 나는 일 번. 왔다 이 번. 어, 너에게 사과하러 같이 한 덩어리로 볼게요. 그럼 나는 여기 있으니까 I. 왔으니까 am here 하면은 왔다라는 패턴이었어요. I'm here. 나 여기 있다라는 말은 나 왔어 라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사과하다가 영어로 apologize 였죠. 그래서 to 쓰시고 apologize 쓰시면 돼요. 어, apologize 이렇게 하면은 사과하다라는 동사입니다. Apologize. 그다음에 apologize는 뒤에 짝지로 전치사 to 쓰고 누구한테 사과하는지 사과하는 대상이 뒤에 넣으면 됩니다. 너에게라고 했으니까 you를 쓰시면 돼요. I'm here to apologize to you. 이렇게 하면은 나 왔어 사과하려고 너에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apologize는 짝지 동사 짝지 전치사가 to라는 거 같이 외울 때 외워주세요. 그래서 apologize to blah blah 누구누구 이렇게 하면 누구누구에게 사과를 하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pattern ten, I'm here to 동사원형 패턴으로 어, 열 개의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pattern 일레븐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guys. See you next time.